초인종이 울렸습니다.
누구야?
거실 소파에 누워있던 김민수가 짜증스럽게 소리쳤어요. 토요일 오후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온몸이 찌뿌둥했죠.
여보, 문 좀 열어봐요.
부엌에서 설거지하던 영미가 소리쳤습니다.
시발.
민수는 욕을 삼키며 일어나 문을 열었어요. 낯선 청년이 서 있었습니다. 스물여덟쯤 되어 보이는데 낡은 청바지에 색바랜 점퍼 차림이었죠. 운동화 밑창은 다 닳았고 머리는 한참 안 자른 듯 길었어요.
뭐야?
민수가 퉁명스럽게 물었습니다.
저 김민수 씨 맞으시죠?
그런데? 뭔데?
저 이준우라고 하는데요. 드릴 말씀이 있어서
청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.
뭔 말?
민수가 팔짱을 끼며 청년을 위아래로 훑어봤죠.
들어가서 얘기해도 될까요?
여보, 누구야?